청도 가면 뭐해? 에 대한 영상 재밌게 봤나요? 청도 와인 터널을 언급한 적이 있어요. 예, 그때 제가 운전을 하느라고 와인 맛을 직접 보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집에 와서라도 좀 즐기려고 이렇게 감와인을 하나 사왔어요. 제가 맛이 어떤지 즉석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저는 지금까지 포도와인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와인은 과연 어떤 맛일까, 감와인 맛이 어떤지 하나의 꾸밈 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감와인은 100% 내돈내산입니다. 예, 저는 여기서 아무 협찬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보이시죠? 감그린 브랜드명이 아닌가 싶어요. 이곳에는 4가지 정도의 와인이 있었는데 저는 이 스페셜 와인을 하나 사왔어요. 예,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예, 저는 단 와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가장 드라이한 걸 찾다 보니까 한 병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예, 포장은 정말 수입산 고급 와인처럼 되어 있어요. 슈퍼에서 어느 정도 가격한 거 사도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지가 않죠. 그만큼 좀 열긴 또 이렇게 쉽지만은 않네요. 예, 제가 이런 포장된 와인을 거의 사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사실은. 예, 이렇게 또 고급 와인의 상징인가요? 제가 와인을 막 이렇게 즐기기 시작한 게 오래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병 따는 것도 있고 이렇게 코르크 마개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땐 그냥 코르크 마개가 조금 더 있어 보이긴 하네요. 근데 감 와인이다 보니까 확실히 포도 색깔은 감 색깔을 띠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양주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 맛이 어떨지 되게 흥미로워지네요. 그러면 코르크 마개를 뜯고 뵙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병을 열었어요. 치즈하고 같이 먹자고 처음에 마음을 먹었었는데 정말 맛은 궁금하고 맨날 치즈 사오는 거를 까먹고 이렇게 집에 들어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테이블에 아무것도 없죠. 그만큼 반대로 생각해보니까 이 와인 맛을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예, 한번 따라 마셔볼게요. 예, 와인잔이 집에 있긴 한데 잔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전 또 이렇게 그 터키식 찻잔 있죠? 예, 어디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잔에 또 와인 먹는 재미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잔을 준비해봤고요. tasting 일단 해보는 걸로 해서 조금 한번 담았어요. 색깔이 되게 아름다워요. 예, 이러다 보니까 제가 그 청도 와인 터널에서 직접 드시는 분들 보면서 되게 부러웠었거든요. 맛있겠다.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향이 결코 이렇게 약하지 않아요. 약간 알코올이 확실하게 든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 전에 일단 도수를 확인해 볼게요. 도수가 12도네요? 그냥 와인 평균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행히 겁은 안 먹어도 되겠어요. 독주를 즐기는 편은 아니거든요. 독주를 먹으면 금방 가는 경향도 있고요. 또 이럴 때 또 분위기 한번 내줘야죠.
예, 제 표정 보셨나요? 카메라를 의식하고 나온 표정이 절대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예, 본능적으로 나온 겁니다. 처음 맛은 굉장히 상큼해요. 그러면서 이 와인이긴 한데 뭔가 아, 이 와인은 청도에서 왔구나 하는 거를 좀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예, 맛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단맛이 없어서 더 맛이 깔끔한 것 같아요. 물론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맛이 있는 와인을 고르시면 됩니다. 예, 아이스 와인, 스페셜 와인, 그 외에 이제 또 두 가지 와인이 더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두 가지 와인에는 모두 단맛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스 와인도 역시 단맛이 들어가 있겠죠. 근데 아이스 와인은 특성상 좀 가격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일단 감그린 스페셜 와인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맛있으면 다음에는 아이스 와인을 먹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지금 맛이라면은 다음에 이곳에 가면 아이스 와인 하나 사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 생각보다 뭐 입맛이 까다롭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는 성격은 아니에요. 술이 맛없으면은 그냥 안 즐기고 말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제가 보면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끝낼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 감 껍질의 향이라 그래야 될까요? 포도 와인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맛이 있어요. 예, 그런 게 이 감와인의 매력이 아닌가 싶고요. 여기 지금 원재료를 보니까 감이 94%가 넘게 들어가 있어요. 감이 들어간 와인을 마시는구나 그런 생각하게 되고요. 또 건강에 좋다고 하는 감식초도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감식초는 어떤 맛일지 모르겠는데 드셔보신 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정말 건강해지는 맛이라고. 예, 약은 쓸수록 뭐 건강에 좋다고 그러죠. 예, 그런 맥락으로 좀 받아들여져서인지 쉽게 이렇게 살려고 하진 못하겠더라고요. 예, 그래도 감와인 자체가 맛이 괜찮았기 때문에 또 다음에 간다면 또 기대감을 갖고 시도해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와인 거의 처음 먹어보다시피 하는데 맛 좋습니다. 정말 포도와인하고는 좀 색다른 맛을 내는 것 같고요. 저는 감 좋아해요. 뭐 연씨, 홍씨, 단감, 그리고 또 뭐 있죠? 곶감도 있죠? 이 외에도 이렇게 감을 와인으로 먹을 수 있는, 또 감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또 하나 알아낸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행을 갔다 와서 이렇게 특산물 하나 사갖고 오면은 또 그때 괜찮았던 기억을 다시 떠올릴 수 있으면서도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혼자 여행해서 사왔다 그러면은 또 저만의 기억을 같이 마시는 분한테 얘기해 드리는 것도 괜찮고요. 저처럼 이렇게 혼술로 즐기면 또 아, 이때 여기서 뭐 했었지 하는 기억을 떠올리면서 또 시간 보내는 것도 유익하고요. 같이 갔던 멤버들과 또 즐기면서 그때를 회상해 보는 것도 세 가지가 다 재밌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도 한번 와인 한 병 열어보시는 거 어떨까 싶네요. 저도 처음으로 이렇게 먹방을 찍어봤는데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소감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예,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돈내산이에요. 이거는 예, 100%입니다. 예, 별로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25,000원 정도니까 뭐 그냥 우리 대형마트 가서 중저가 와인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이고요. 예, 그래서 더 편하게 접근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저는 다음에 또 어떤 특산물일지는 모르겠어요. 예, 또 한번 먹방 영상 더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